공항선 타고 두 정거장. 아, 전통 있는 여자 대학인가 봐요. 후쿠오카 여자 대학이. 공항선 전철을 타면 되는데, 잠깐만. 정말 여기는 환승하는 데인가 봐요. 신칸센 환승하는 데. 3호선 라인. <laughs> 아, 아까 왔던데 거기네. 그럼 여기서 이제 공항선 3호선 타러. <laughs> 내일 타는 버스는 저기 시외버스 같은 거니까 안 될 거예요. 2,000엔어치 있거든요. 그거 하게요.
안녕하세요. 여행하는 실언니입니다. 유후인에서 하카타로 돌아온 저희는 이제 나카스로 이동.
아, 되게 조금 남아있네.
새로 할 수도 있어요.
次は中洲川端、中洲川端です。福岡アジア美術館方面よ広くお開けください。
1번 왼쪽이다. 1번 왼쪽. 와, 이치란 본점 엄청 크네요. 저 건물 다인가?
이 칠현이 뭐였지?
그 우리 처음 도쿄 갔을 때 처음 라멘 먹은 집.
아, 엄청 크다.
그러니까요.
사람들 좋은 데 많아, 진짜.
그러네. 영업을 저렇게까지 하나? 그냥 본점이니까. 우리 갈 때는 저기 어디.
후쿠오카에 본점이 있는 거야?
여기 앞에 있는 강이 아마 나카스 가와, 나카스 강일 거예요.
한번 보고 가자, 시간 있으니까.
응? 응?
응?
응?
바닷물 냄새 같은 비슷한 냄새가 나.
바다?
바닷물 아니잖아, 그치? 우리나라 사람 같은 거 이렇게 좁으면 이미 다 지나갔어.
아, 그렇죠. 강이 그렇게 크지 않구나. 아, 수상 버스가 있네요. 저기 타는데. 이야, 울릉도요?
울릉도로 가자는 거야. 다음에 울릉도 가재.
네, 뭐 저쯤이 캐널시티고 여기가 맛있는 빵집이라는 거긴 것 같고, 맛있는 빵집을 잠깐 가볼까요?
그 다리로 넘어 이렇게 오자.
네. 미술관 뭐 이런 거였나? 되게 시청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관공서나.
뭔지 보자. 구 후쿠오카현 공회당 귀빈관? 찍어드리고 싶다. 찍어드릴까? 그러니까 제가 이였으면 말을 걸었을 거예요. 찍어드릴까요? <laughs> 난 못하겠어. 여기 앞에 여기였네요. 여기가 맛있는 빵집이랍니다. 없어요?
맛집이라고 해서 저장은 해뒀는데 딱히 갈 계획은 아니었거든요. 시간이 남아서 들르게 됐는데요. 시간이 늦어서 매대가 거의 비어있다시피 했네요. 워낙 인기 있는 가게라 대기줄이 엄청 긴 곳이라서 제가 딱히 계획에 넣지 않았거든요. 혹시 이 근처 아침에 가시는 분들은 적절한 타이밍에 한번 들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 근처에 원조 하카타 멘타이주라고 유명한 명란덮밥집이 있거든요. 거기랑 묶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오빵이 에이, 맛없어.
시오빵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 응, 먹어야죠, 시오빵.
밥 다 먹어야 되는데.
아, 먹고 먹을 수 있어요.
먹고 먹는다고?
그럼요.
그걸로 생각하더라.
네. 다 해주세요.
袋はいらない。
우와, 돈 할 때 여기서 먹나?
こちらタッチお願い。
삐빅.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후쿠오카 앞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럴까? <laughs> 하나, 둘, 짠.
슈크림 들어온 줄 알았는데.
치즈. 나는 무슨 약간 고로케처럼 뭐 그런 거 들은 줄 알았어요.
아, 그래?
응.
아, 슈크림.
설명은 읽어보지 않았지만. <laughs> 커스터드.
<laughs> 슈크림이네.
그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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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커스터드. 맛있다. 부상버스 타는 곳인 것 같아요.
응. 탑 거기 싸네.
타고 싶으세요?
응.
<laughs>
나 배불러. 우리도 한강은 크지만 다른 건 애매하잖아. 청계천 다리 이런 것도 좀 애매하잖아, 그치?
맛있겠다. 겁나요. 가로질러야 돼요. 이치란 본점은 다르네. 요즘 이치란이 망해간다던데.
이치란 본점 오른쪽 골목으로 들어가시면 오늘의 목적지인 토리마부시가 왼편에 있습니다. 미리 예약하고 왔어요.
어우, 여긴데, 어우, 연기 엄청나네. 잠깐만. 이거를 만석, 요약으로 만석이래요. Hey. May I ask your name? 와, 굽고 있다.
확인 후 2층으로 안내를 받았고요. 저희 빼고는 다들 일본 분들이셨어요. 예약할 때 전화번호 쓰는 거 어떻게 해야 하나 항상 고민이었는데요. 그냥 한국 폰번호 그대로 써도 상관없더라고요. 그리고 예약할 때 메뉴를 고르게 되어 있어서 저희는 돈타쿠 세트를 시켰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넣어 먹을 수 있는 양념의 종류가 정말 많았는데요. 저희 자리가 끝자리여서 벽에 붙어 있다 보니까 양념을 꺼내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트립메이트가 냄비에 화상을 입는 사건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가시면 화상 주의하세요. 테이블을 좀 옆으로 떼고 앉을 수 있는지 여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 끓인 거니까 바로 먹어도 된대요. 이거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왜?
국물이 뭔가 되게 진하다 그랬나? 국물이 맛있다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왜 숟가락 안 줘?
숟가락을 저 국자로 떠서, 아, 이걸 어느 정도 먹은 다음에 채소 넣어서 먹으래요.
국물로. <laughs>
이거. 이 정체가 밝혀졌네요. 여기다가 육수를 담아서 먼저 육수를 먹고, 폰즈를 여기다가 넣고. 자, 갑니다. 하나, 둘, 짠! 어떤가요?
진하다.
그죠. 생각보다 진하다고.
사골 육수.
폰즈를 여기다가 따라서 찍어 먹으라고 했어요. 고기를 먼저 좀 어느 정도 건져 먹은 다음에 채소 넣어서 먹어라.
돈타쿠 세트는 미즈타키라고 불리는 닭고기 전골, 그리고 토리마부시라고 불리는 닭고기 덮밥, 마지막으로 연유 뿌린 냉동 딸기 세트입니다. 1시간 반 시간 제한이 있고요. 가격은 1인분에 2,970엔.
오, 괜찮아?
사시미. 이것도 짠 할까요? 하나, 둘, 짠.
뭐지?
미즈나? 미즈나. 버섯.
얘네들 팽이버섯.
버섯.
사골 국물에다가.
<laughs> 물 자꾸. 다시 시작.
예전에 나레이션 없이 도쿄 여행기 올렸던 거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때 지금 트립메이트 가족들과 함께 했었거든요. 그때도 느꼈지만 뭔가 엄마랑 같이 여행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챙김받는 이 느낌.
우후.
4通りお召し上がり方ございまして、そのままお召し上がりいただくか、お好みのお薬味でお召し上がりいただくか、プラス150円で半熟卵をつけていただいて、そちらをかけてお召し上がりいただくか、塩昆布お薬味をスープと一緒にかけていただいて、お茶漬け風でお召し上がりいただくいただき方がございます。半熟卵お付けされますか？
반숙 달걀을 넣어서 먹는 방법도 있는데 150엔에 추가하시겠습니까? 아, 大丈夫です.
지금 배불러서 뭘 더 넣지 마.
<laughs> 이걸 그냥 먹거나 이걸 넣어서 먹거나 아까 그 반숙 계란을 넣어서 먹거나 요거랑 이거 육수를 넣어서 오차즈케처럼 먹거나 이렇게 네 가지 방법이 있대요. 저 두 숟갈만큼만 덜어주세요.
자리를 편한 걸 줄까?
여기 다 예약이니까. 감사합니다.
지들끼리.
냄새 좋네요.
이게 뭐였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한쪽에만 있었어.
껍질? 껍질? 맛있다. 껍질이 맛있어요.
느끼한데 얘네들이 좀 잡아주지? 그런 느낌.
아야.
육수가 굉장히 진하고 또 양념이 종류가 많아서 이것저것 넣어서 먹다 보면 질리지 않더라고요. 닭고기 덮밥도 그렇고요. 여기 굉장히 맛있었고요. 나중에 또 가고 싶은 곳이었어요. 나카스 가시는 분들 토리마부시 추천합니다.
이거 파네요.
お二つですね。はい。消費税合わせ5940円でございます。
5940. 40엔 있을까요?
今110円でございます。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